이번 시간에는 망치, 괭이, 낫, 손잡이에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매듭을 짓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반으로 접었습니다. 겹쳤죠? 이 자루 끝보다는 길어야 됩니다. 나중에 이 부분을 당겨야 하니까요. 잡아 당길 만큼 여유를 두고 밑에서부터 매듭을 꼬아갑니다. 꼬아갑니다. 그래서 끝가닥을 고리 속에 넣어서 아래에서 잡아당겨주면 되겠죠. 로프를 손 잡을 수 있을 만큼 감아 올려야 되겠죠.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겹쳐서 겹쳤죠. 나중에 이 끝가닥을 잡아당겨야 하기 때문에 잡아당길 만큼 자루보다는 길게 놓아두어야 되겠죠. 그래서 감아줍니다. 촘촘하게 감겠죠. 감아서 끝부분을 고리 속에 넣어줍니다. 밑에 아래에서 잡아당겨주면 완성이 되겠죠. 지금 로프가 손잡이 이상 이 정도까지는 감아줘야 되겠죠. 생각보다 로프가 많이 소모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망치, 괭이, 낫 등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손잡이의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.